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5장 1절에서 11절까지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5장 1절에서 11절까지 말씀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무리가 몰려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새 예수는 게네사렛 호숫가에 서서
호숫가에 배 두 척이 있는 것을 보시니 어부들은 배에서 나와서 그물을 씻는지라.
예수께서 한 배에 오르시니 그 배는 시몬의 배라. 육지에서 조금 떼기를 청하시고 앉으사 배에서 무리를 가르치시더니
말씀을 마치시고 시몬에게 이르시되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다 하고
그렇게 하니 고기를 잡은 것이 심히 많아 그물이 찢어지는지라.
이에 다른 배에 있는 동무들에게 손짓하여 와서 도와달라 하니 그들이 와서 두 배에 채움에 잠기게 되었더라.
시몬 베드로가 이를 보고 예수의 무릎 아래에 엎드려 이르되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하니
이는 자기 및 자기와 함께 있는 모든 사람이 고기 잡힌 것을 보고 말미암아 놀라고
세베대의 아들로서 시몬의 동업자인 야고보와 요한도 놀랐음이라. 예수께서 시몬에게 이르시되 무서워하지 말라. 이제 후로는 네가 사람을 취하리라 하시니 그들이 배들을 육지에 대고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함께 아멘. 누가복음 5장에서 베드로와 예수님의 이 만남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베드로를 부르시는 그런 장면이기도 하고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는 장면이기도 한 이 모습을 통해 우리 또한 예수님과의 만남, 그리고 오늘 나타나는 예수님을 통해 우리에게 주신 교훈이 무엇인지 살펴보고자 합니다. 먼저 이 누가복음 5장에서 나오는 이 본문에 대한 내용은 다른 성경에도 다 있어요. 근데 가장 상세하게 다루고 있기 때문에 오늘 본문에서 이 특히 베드로의 심정, 베드로가 어떤 마음이 변화가 생기고 있고 예수님에 대한 고백이 어떻게 바뀌어져 있는지를 오늘 본문 하나하나 살펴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 절 한 절 살펴보면서 이 예수님을 베드로가 어떻게 고백하고 변화가 되는지를 거기에 집중하여 보시길 바랍니다. 먼저 1절 다시 한번 읽어보죠. 시작.
무리가 몰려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새 예수는 게네사렛 호숫가에 서서.
자, 지금 무리가 몰려와서라고 지금 일컫는 이 무리들, 지금 이름이 다 열거되지 않지만 많은 사람들이 있었을 것이고 그 사람들의 목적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했다라는 거죠. 누구로부터요? 예수님으로부터요. 그래서 예수님으로부터 이 말씀을 듣고자 하는 그때 그 장소가 나오는데 그 장소는 뭐라고 나와요? 게네사렛 호숫가. 이 다른 말로 하는 갈릴리 바다, 또 다른 말로 하는 디베랴 바다라고 불리우는 곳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다 같은 명칭인데 그 명칭의 이제 여기서는 게네사렛이라고 표현되어 있죠. 자, 이 장소, 우리가 가장 흔히 불리는 이 갈릴리 바다, 이곳은 어떤 곳이었냐? 다른 걸 우리가 기억하지 못하더라도 한 가지 주안점이 있는 것은 이 바닷가 근처에 사는 사람은 많은 사람들의 직종이 뭐였겠어요? 어부였다라는 사실이죠. 많은 생계를 꾸려가는 그런 삶의 터전이었습니다. 그래서 어부로 살았던 사람들은 이 바닷가에 대해서 너무 잘 알죠. 날씨, 그 어떤 물의 흐름, 거기에 해당되어져 있는 어종이 나오는 것부터 시작해서 어부들이 굉장히 거기에 민감하겠죠. 예, 사시사철 우리나라의 어떤 계절과는 다르겠지만 어떤 그런 변화와 모든 것에 가장 민감한 사람들이었을 것입니다. 또한 어부였기 때문에 물고기를 잡는 것 또한 전문가였겠죠. 이런 삶을 누가 살았어요? 바로 베드로가 살았다는 거죠. 베드로뿐만이 아니라 오늘 그 이후에 나오는 다른 동역자들, 또 다른 배를 갖고 있는 사람들도 나오죠. 그건 밑에 나오니까. 아무튼 많은 사람들이 그 갈릴리 바다에서 삶의 터전을 이루고 살았다는 사실에 우리는 일단 주목해야 되죠. 근데 여기서 재밌는 것은 예수님도 그랬냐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이 그랬냐에 대해서 뭐라고 답할 수 있습니까? 아니라고 답할 수 있습니다. 왜요? 예수님은 아버지의 직종이 목수여서 목수의 일을 이어서 하는 그런 맥락에서 살았기 때문에 이 바닷가에 대해서는 전문가는 아니었다라는 거죠. 근데 그 바닷가에 지금 예수님이 섰고 그곳에서 지금 일어나는 일이라는 거죠. 자, 그 정도로 생각하면서 2절 같이 봅시다. 시작.
호숫가에 배 두 척이 있는 것을 보시니 어부들은 배에서 나와서 그물을 씻는지라.
자, 지금 2절에서 뭘 보여주고 있냐면요. 호숫가 근처에 지금 배 근처가 있었고 이 배는 이미 낚시를 다 마친 후에요. 그리고 그물을 싣고 있는 상태예요. 그러니까 마지막 정리를 하고 있다는 거죠. 왜요? 내일 물고기를 또 잡으러 가야 되니까 그에 대한 정리, 내일을 위한 준비로 마무리를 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2절에서 그 배가 있는 것을 보고 어부들이 그렇게 하고 있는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어서 3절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한 배에 오르시니 그 배는 시몬의 배라. 육지에서 조금 되기를 청하시고 앉으사 배에서 무리를 가르치시더니.
자, 3절에서 예수님께서는 한 배에 오르시기를 원해요. 왜 그랬냐? 지금 이거를 화면으로 우리가 이곳이 갈릴리 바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곳에서 일어난 장면을 연상해 보면 어렵지 않아요. 자, 여러분, 제가 있는 곳이 바닷가라고 생각합시다. 제가 서 있는 곳이 바닷가고 제가 배 위라고 생각해요. 여기가 베드로 배에 제가 탔다고 생각합시다. 그러면 이 배는 지금 사람들이 있는 곳보다 지평으로 볼 때 높을까요, 낮을까요? 바닷가니까 당연히 물이 더 수면이 낮겠죠. 그리고 사람들이 있는 곳이 좀 더 높겠죠. 지금 이쪽 지형의 특성이 그래요. 이렇게 산간 지역에서 내려와서 바닷가를, 호숫가를 이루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오르막에 사람들이 서 있고 예수님은 그 배에 앞에 서 있었던 거죠. 그러면 약간 배를 띄웠다라는 이야기는 호수에 서서 그 배 위에서 말씀을 선포한 거예요. 그러니까 마치 거리를 이렇게 두고 말씀을 전하는 천연의 말씀을 전할 수 있는 그런 장소가 된 거죠. 오직 본인에게 다 모든 사람이 볼 수 있는 좋은 장소예요. 지금 그걸 생각하면 돼요. 딱 이런 느낌으로 <laughs> 저보다 약간 더 높이 있을 수 있어요. 네, 여러분들이 그런 느낌으로 지금 예수님이 말씀을 전하셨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 지금 3절의 말씀에서 나타나는 모습입니다. 근데 이 배의 주인 누구였냐? 시몬이었고, 이 시몬은 뭐 했어요? 그 전에 그물을 싣고 있었어요. 그럼 그물 싣다가 예수님이 청해가지고 갑자기 배를 띄운다. 이게 쉬운 일이었을까요? 제가 물론 어부가 아니고 배에 대해서 잘 모르지만 이 배를 끌어서 올리고 그물을 싣고 이 모든 작업이 쉽지 않잖아요. 근데 그런 수고를 한 거죠. 다시 배를 띄었으니까 배를 밀었고, 또 배가 가만히 있게 하기 위해서는 계속 뭔가 노를 젓거나 고정할 수 있는 뭔가를 해서 옆에서 말씀을 경청했으리라 봅니다. 자, 그렇게 무리를 가르치는 그 자리에 시몬 베드로도 꼼짝없이 그 배에서 같이 듣게 된 거죠. 그리고 나서 이제 놀라운 일들이 서서히 이제 일어나죠. 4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말씀을 마치시고 시몬에게 이르시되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자, 말씀을 다 이제 마쳤어요. 지금 이 시간대가 언제쯤 됐을까? 제가 생각할 때는 배를 이렇게 끌어당겨서 놓고 뭐 하려고 하면 이미 보통 물고기를 잡는 시간대가 언제예요? 물고기가 자는 시간. 그래서 새벽, 아주 늦은 밤. 그래서 아침까지 해서 보통 물고기를 잡고 정리하는 시간이었으니까 오전 중이지 않았을까 싶어요. 그리고 말씀을 마쳤으면 오전이 조금 오전에 늦은 오후나 늦은 오전이나 이제 12시쯤 되지 않았을까 싶어요. 이제 이때쯤에 예수님께서 말씀을 마치고 시몬 베드로에게 말합니다. 뭐라고요? 깊은 데로 가서 그물 내려 고기를 잡으라. 지금 이 말에 대한 내용인즉 베드로의 상식과는 맞지 않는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거는 왜 그런가? 밑에 베드로가 이렇게 답을 합니다. 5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은 것이 없지마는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이다 하고.
자, 선생님 하면서 지금 우리가 어떻게 했는지 잘 모르시는가 본데요 라고 말을 안 했지만 그가 그 전에 어떤 일을 했는지를 지금 이렇게 한마디로 말해요. 밤새 수고했습니다. 물고기를 잡으려고. 그런데 수확이 없었습니다. 제가 이 바닷가의 전문가고 오랫동안 이 바닷가에서 물고기를 잡으려고 노력하고 지금까지 살아왔습니다. 이걸로 생계를 살아왔어요. 근데 밤새 어제 수고했는데 고기를 잡을 수가 없었습니다. 뭐 이런 뉘앙스인 거죠. 그래서 지금 사람의 생각과 다른 방향으로 가고 있는 예수님의 지금 주문이잖아요. 지금 밤새 수고했다라는 이 말 안에 뭐가 들어가 있냐면 가장 물고기를 잘 잡을 수 있는 시간대에 열심히 노력했으나 실패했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럼 지금 사람의 상식으로는 가장 잘 잡히고 잘 할 수 있는 때에 하지 못했는데 지금 이때 와서 이 낮 시간에 물고기를 잡는다? 말이 안 됩니다. 더더군다나 예수님 뭐라고 그랬냐면 깊은 데에 가서 물고기를 잡으라고 하니까 이제 바다 물고기를 잡는 스킬의 기본은 얕은 데에 가야 물고기 잡기가 쉽거든요. 근데 깊은 데에 가라고.
하니까 상식적이지 않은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베드로가 여기서 그걸로 끝나지 않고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다. 이 말씀의 포인트가 있죠. 말씀에 의지하여. 여기서 말씀에 의지한다라는 이 말씀이 뭘 뜻하는지 우리가 좀 더 생각을 해봐야 되겠지만 확실한 건 두 가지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베드로가 지금 예수님의 이 말씀을 직접 자기에게 한 이야기잖아요. 깊은 데서 들어가서 해라. 네, 그 말씀, 네, 그 말씀에 그냥 의지합니다. 이게 1차적이겠죠. 그런데 지금 5장 전반적인 배경이 뭐예요? 예수님은 지금 가르치시는 일을 하고 계셔요. 그죠? 무리들을 가르쳤고 그 말씀을 들었단 말이에요. 그럼 베드로는 지금까지 예수님이 하신 말씀에 대하여 다 이해는 못하지만 당신은 선생님이고, 그런데 여기서 선생님이라는 단어, 이 선생님이라는 단어가 랍비라는 단어보다는 율법 선생이라고 번역을 합니다. 율법 선생님. 그러니까 율법 교사로서 율법을 가르치시는 분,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시는 분, 이거잖아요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분으로 인식하고 그분으로 존경하는 마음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 지금까지 가르쳤던 내용에 의지한 거예요. 그분 자체에 대해서 의지를 했어요. 그래서 그 말씀에 의지해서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받고 내가 그물을 내립니다. 내 상식 그냥 내려놓고 말씀에 의지해서 하겠습니다라는 거죠. 참 이것이 우리의 경험상 쉬운 일인가요? 여러분, 내가 생각하고 경험하고 어떤 일들을 진행하려고 할 때 상식을 벗어나는 거 하기 쉬운가요? 우리 상당히 어려워요. 네, 저도 굉장히 어려워요. 제가 이제 뭐 적합하지 않은 비유긴 하지만 이제 전라도에서 태어나가지고 어렸을 때 수학여행을 다녔던 데가 여러 곳이 있는데, 그래서 가장 많이 가는 그런 장소들이 몇 군데가 있거든요. 근데 이제 여수 같은데, 근데 뭐 제가 여수를 언제 가봤냐? 가장 최근에 가본 게 93년도란 말이에요. <laughs> 그 전에 뭐 90년대 초반, 그 다음에 80년대 가봤어요. 그러면 지금 시간이 많이 지났잖아요. 근데 아내랑 이야기하다가 여수가 너무 좋아졌대. 아, 내가 갔던 그 경험만 <laughs> 생각을 해서 내가 수학여행 갔던 그 장소, 그것만 기억이 있잖아요. 별로 안 좋아. 이렇게 나도 모르게 나오는 이 고정관념.
저 참 고정관념이 많아요. 그 대화를 통해서 이야기를 하는데, 아, 나도 정말 고정관념이 많고 생각이 고정되어 있는 게 많구나. 스스로 돌아봅니다. 우리 그래요. 내 일상이 그렇고 내가 이미 알고 있는 거에 그 확신에서 벗어나기가 쉽지 않습니다. 베드로 안 그랬겠어요? 자기가 전문성을 갖고 있는 분야예요. 더더군다나 자기의 생계를 주장하는 곳이었어요. 근데 그걸 말씀에 의지해서 내려놨다. 충격적인 지금 결정을 한 겁니다. 신앙생활하는 데 있어서 때로는 우리가 상식이 통하지 않은 것에서 이런 일이 일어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걸 예수님이 요구하실 수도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주목해야 됩니다. 그러나 이건 일상적이지 않아요. 모든 것에 그렇게 봐야 된다는 건 아니에요. 그러나 오늘 본문에서는 거기에 주목하고 있음을 오늘 본문에서 알 수가 있죠. 근데 이게 베드로의 인생을 바꾸는 중요한 시점이 된다는 거죠. 자, 그렇게 해서 나서 우리가 잘 아는 그 다음 내용들이 나옵니다. 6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렇게 하니 고기를 잡은 것이 심히 많아 그물이 찢어지는지라.
네, 물고기들이 잡은 것이 너무 많아서 그물이 찢어진다 라고 했습니다. 그걸로 끝난 게 아니에요. 그래서 7절 같이 읽어봅니다. 이에
이에 다른 배에 있는 동무들에게 손짓하여 와서 도와달라 하니 그들이 와서 두 배 채우매 잠기게 되었더라.
자, 그래서 결과물, 예수님께서 깊은 곳에 가서 그물을 내리라고 했던 그 일에 대해서 어떤 일이 일어나냐? 한 배가 아닌 같이 있었던 또 다른 배, 그 배에 있는 동무들까지 다 오게 해가지고 지금 그것에 잡힌 물고기 마리수는 안 보여요. 그러나 확실한 건 두 배에 가득 채워서 물이 잠길 정도가 됐다라는 사실. 아마 이런 상황과 환경을 베드로는 예측하지 못했죠. 상상도 못할 일이 지금 일어났고, 다른 말로 우리가 기적이 일어났다고 하죠. 네, 기적이 일어난 거예요. 기적이 일어날 때 우리가 뭘 생각할 수 있습니까? 이건 사람의 일이 아니라는 걸 알죠. 이건 내가 할 수 없는 명확한 선을 알게 되는 거죠. 삶의 현장에서 이런 일이 베드로에게 일어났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이러한 것을 보고 베드로가 그 다음에 8절에 너무나 충격을 받고 너무나 이 상황 가운데 고백하는 표현이 8절에 나옵니다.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시몬 베드로가 이를 보고 예수의 무릎 아래에 엎드려 이르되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하니.
자, 시몬 베드로는 지금 이 상황 앞에 어떤 반응을 보였는가? 오늘 본문은 그걸 말하고 있죠. 근데 상식적으로 생각할 때 돈으로 따진다면 생계를 이끌어가는 베드로라면 이 두 배 가득 채워진 이 물고기를 받았을 때 어떤 반응이 먼저여야 될까요? 예수님 감사합니다. 많은 물질 주셔서 감사합니다. 내 상식으로는 물고기를 잡을 수 없다고 생각했는데 예수님 말씀을 의지해서 제가 했더니 이런 결과가 있었군요. 감사합니다. 이 정도로 끝나는 것도 이상하지 않아요. 그죠? 네. 이상하지 않아. 그게 오히려 우리 눈에 보이는 것의 상식이에요. 그러나 본문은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아니에요. 그렇게 말하지 않고 시몬 베드로가 이를 보고 예수의 무릎 아래 엎드려 꿇었어요. 무릎을 꿇었어요. 이 제스처가 뭘 뜻할까요? 그리고 이렇게 표현합니다. 주여, 나를 떠나서 나는 죄인입니다. 예, 칭호가 앞에서는 율법 교사여, 또 좀 다른 말로 하면 선생님이라고 표현했던 이 사람으로서의 존칭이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에요. 이제 단어가 주여라고 바뀌어요. 주인이라고 표현해요. 왜 그랬을까요? 지금 베드로는 그의 삶의 현장에서 기적을 본 거죠. 그리고 이게 단순한 기적이 아니라 사람이 아님을, 즉 하나님이심을 보게 된 거죠. 드디어 예수님의 본 모습을 본 거죠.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이제 안 거죠. 그래서 그 예수님에 대하여 생각해 볼 때 그동안 자기가 불손했던 게 생각난 거예요. 진짜 이분이 예수님이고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라면 내가 이렇게 했다는 게 맞아? 거기서 오는 두려움, 거기서 오는 충격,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아는 순간 오는 공포와 두려움과 거기서 오는 무서움이 더 컸던 거예요. 다른 거 아무 생각이 안 나는 거예요. 상식적으로 생각이 안 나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가 할 수 있었던 말은 무릎 꿇으면서 주여 나를 떠나서라는 거죠. 나는 죄인입니다. 하나님이심을 내가 부인했던 사람입니다. 내가 예수님이 진짜 하나님이라고 믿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이 그렇게 이야기한 거에 그냥 흘려들었습니다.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에 대하여 그동안 믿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지금 이 사건을 통해 베드로는 이제는 믿게 됐다는 거죠. 이제 예수님을 진짜 하나님으로 알게 됐고 주라고 고백하게 된 거죠. 그래서 단지 하나의 기적이 일어나서 베드로의 마음이 변화된 게 아니고 이 베드로는 거기서 너무나 충격을 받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계기가 됐던 겁니다. 여러분, 인생 가운데 이 베드로와 같은 그런 경험이 있나요? 저는 있는 것 같아요. 제 인생에. 이 베드로가 예수님을 만난 것처럼 예수님이 내 인생에서 변화를 줬던 계기가 있었어요. 제 인생에.
근데 다 달라요. 어떤 사람은 베드로처럼 진짜 만나는 것처럼 그런 경험도 있을 수 있어요. 어떤 사람은 말씀을 들음으로 이 말씀이 베드로와 같이 찔리고 하나님에 대해서 인격적으로 만나게 되는 계기가 되고 두려운 마음, 하나님에 대한 두려운 마음이 생길 수도 있어요. 다 달라요. 말씀을 들으면서 깨달을 수도 있어요. 이렇게 다 다르지만 성경은 지금 예수님을 만나는 베드로, 이것을 통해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 이 순간에도 우리와 함께 계시고 여러분을 만나기를 원하시고 이곳 가운데서 예수님이 말씀하시고자 하는 것을 듣기를 원하십니다. 이게 설교거든요. 지금 예수님께서는 이 말씀을 베드로에게 하시고 또 저와 여러분에게 동일하게 하고 계십니다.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입니다. 이게 시작이거든요. 진짜 예수님을 만나면 먼저 우리가 갖게 되는 마음은 하나님이심을 만났을 때 두려워하는 마음이에요. 이 마음을 갖고 있게 되죠. 근데 그걸로 끝나지 않은 게 은혜예요. 저도 예수님을 처음 만났을 때 나 같은 것을 예수님이 왜 사랑하시지? 날 왜 만나주시지? 내가 어떻게 예수님을 믿을 수 있는 존재지? 이게 시작이에요. 근데 돌아오는 답이 이제 그 밑에 있죠. 그러나 예수님은 거기서 너 내가 너 그냥 대충 그냥 사랑한 거 아니야. 이런 식으로 답하시지 않아요. 특별한 답을 주셔요. 어떻게 답 주셨는지 밑에 나오니까 그때 살펴보고 일단 9절 10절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이는
자기 및 자기와 함께 있는 모든 사람이 고기 잡힌 것으로 말미암아 놀라고
세베대의 아들로서
시몬의 동업자인 야고보와 요한도 놀랐음이라. 예수께서 시몬에게 이르시되 무서워하지 말라. 이제후로는 네가 사람을 취하리라 하시니.
자, 여기서 9절 10절에 부가된 설명이 있는데요. 그 현장에 그 자리에 있었던 사람이 베드로 혼자 아니잖아요. 다 같이 있었어요. 여러 사람들이 있었고 그 여러 사람 가운데 베드로는 지금 이야기를 직접 들으면서 옆에 있는 사람 다 들었겠죠. 그러면서 지금 놀라운 일이 뭐냐면 이게 다 놀랬다라는 거예요. 기적에 다 같이 충격을 받았어요. 근데 10절에 보니까 세베대의 아들인 야고보와 요한도 충격을 받고 여기에 놀라고 후에 제자가 된 게 나오죠.
그리고 이 놀람의 무리들은 어떻게 되냐는 안 나와요. 그러니까 참 우리가 충격적인 게 무리들이 항상 있었으나 이들의 신앙은 우리는 알 수가 없어. 예수님 믿었는지 믿지 않았는지. 그리고 성경은 제자들 중심으로 말씀하고 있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주목해야 될 것은 베드로에게 있어서의 부르심의 과정, 그리고 그 부르심의 과정에서 있을 때 사람들이라고 해서 똑같은 사람들이 아닌 것. 분명히 우리가 이 말씀 안에서 나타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근데 이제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무슨 이야기를 하시냐? 10절에 뭐라고요? 무서워하지 말라. 이제 후로는 내가 사람을 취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무서워하지 말래. 무서워하지 말라. 내가 사람을 취하는 게 될 거다. 저는 이 말씀 안에 있는 이 위로와 격려와 그 베드로의 마음을 안정시켜 주시는 예수님을 봅니다. 베드로 안에는 두려움이 가득 지금 차 있었을 거예요. 무서워했고 죄됨을 고백하게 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는 그런 존재로서의 두려움이 가득했어요. 근데 아예 그게 통째로 깨져버렸어. 무서워할 것도 없고 네가 앞으로 어떻게 할 것이다 라고 말씀을 주셨어요. 여러분, 하나님에 대한 두려워하는 마음이 있나요? 예, 우리는 있어야 정상이에요. 그러나 그 두려워한 마음을 보시고 우리 주님이 이 자리에 함께 계신다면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실 것 같아요? 예, 무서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셔요. 그리고 여기에는 안 나타나지만 우리에게 위로의 말씀으로 제일 첫 번째 주시는 말씀 뭐예요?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딸이다. 너는 내 자녀다. 넌 내 백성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랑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이게 오늘 본문에는 없지만 실은 내포되어 있는 메시지죠. 무서워하지 말라. 그리고 내가 사람을 취하리라 말씀하시면서 앞으로 그가 해야 될 삶의 방향을 정해주십니다. 정확하게 말하진 않아요. 사람을 취하는 게 뭔지 그걸 어떻게 알겠어요? 근데 어부였던 베드로가 사람을 취하는 어부 같은 느낌? 이거는 느낌적인 느낌으로 알았을 것 같아. 아, 이제는 고기 잡는 일을 하는 게 아니구나. 다른 일을 하는 거구나. 사람과 관련된 일을 하는 게 있구나. 이제 이 정도를 알았겠죠.
그리고 마지막 11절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배들을 육지에 대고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네, 그래서 여기에 대한 반응으로 사람을 취하리라 이 말씀밖에 하지 않았는데 명료하지 않잖아요. 그런데 이 베드로는, 그리고 여기서 그들이라고 했으니까 베드로 외에도 누가 있었겠어요? 지금 시몬의 동역자였던 야고보와 요한들이 포함되는 거죠. 육지에 배를 대고 더 이상 모든 것을 놔두고 예수님을 따르게 되는 본문으로 오늘 말씀이 마무리됩니다. 참 오늘 본문을 통해 이 베드로가 예수님에 대하여 만남 과정 가운데 변화되어진 거 우리 봤죠? 이 과정에서 여러분, 저와 여러분에게 뭘 가장 말씀하시고자 할까요? 한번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을 통해서 주셨던 은혜가 뭔지 다시 한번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서 참 우리의 삶에서 이러한 예수님의 모습을 우리가 보지 못했다면 참 우리 또한 베드로와 같은 그런 신앙 고백이 우리에게는 필요한 과정이 각자에게 다 다른 방법으로 있는 줄 압니다. 만약 그런 것이 필요하다면 또 간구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